여호와의 말씀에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아람왕 벤하닷과 그 연합군을 물리친 이후 하나님은 다시 선지자를 통해 아합에게 가서 힘을 기르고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깊이 생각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해가 바뀌면 아람왕이 다시 치러 올 것이라는 말씀도 주십니다. 한편 벤하닷은 참담한 패배를 경험하고도 여전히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는 신하들과 함께 패배의 원인을 분석하는데 그들의 결론은 터무니없습니다. 신하들은 이스라엘의 신은 산의 신이라 그래서 산에서는 우리가 졌지만 평지에서는 우리가 이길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산의 신도 골짜기의 신도 아닌 온 세상의 주권자이십니다. 벤하닷과 그의 신하들은 하나님의 참된 능력과 존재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하나님을 오해한 채 다시 무모한 전쟁을 계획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벤하닷이 신하들의 조언을 따라 전략을 바꿉니다. 그는 패배의 책임을 물어 기존의 지방 장관들을 교체하고 그 자리에 총독들을 세워 새로운 군대를 조직합니다. 그리고 이듬해 봄 아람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과 싸우기에 아벡으로 진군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또다시 사람을 보내어 아합에게 아람 사람들이 여호와는 산의 신이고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고 말하였다며 내가 이 큰 군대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람 사람들의 무지하고 교만한 말을 들으셨고 그것을 심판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전쟁은 단순한 나라 간의 전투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아람과 주변 모든 나라들에게 여호와만이 참된 주권자이심을 선포하는 싸움이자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이 걸린 전쟁이었습니다. 이스라엘과 아람은 아벡 평지에서 다시 맞붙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극히 소수였고 성경은 그들의 병력을 두 염소떼에 비유합니다. 반면 아람 군대는 땅에 가득 찼습니다. 수적으로 비교할 수 없는 전력 차이였습니다. 그러나 승패는 숫자에 달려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는 곳에 승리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일주일 동안 아람과 대치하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공격을 개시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하루 만에 이스라엘은 아람의 보병 십만 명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남은 군사들은 아벡 성으로 도망쳤으나 성벽이 무너지면서 또다시 수많은 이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시고 심판하신 것입니다. 이때 아람왕 벤하닷은 필사적으로 도망하여 성안 골방에 몸을 숨깁니다. 그리고 그의 신하들은 벤하닷에게 이스라엘 왕들은 자비롭다는 소문이 있으니 우리가 허리에 굵은 베옷을 두르고 머리에 밧줄을 감고 나아가 목숨을 구걸해 보자고 합니다. 그렇게 벤하닷과 그의 신하들은 목숨을 부지하기에 잔꾀를 부렸습니다. 특히 벤하닷은 아합에게 당신의 종이라고 자신을 낮추어 부릅니다. 이전에는 아합이 벤하닷을 내 주 왕이라고 불렀었는데 이제 상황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합은 중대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공의를 세울 것인지 아니면 인간적인 동정심과 정치적인 이익을 따라서 자신의 길을 갈 것인지 그는 선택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합에게 승리를 주신 목적은 분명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공의를 세상에 드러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벤하닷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마땅했습니다. 그러나 아합은 벤하닷을 살려주고 맙니다. 그는 벤하닷과 조약을 맺고 아람이 빼앗았던 성읍들을 돌려받는 조건으로 벤하닷을 풀어주며 그를 형제라 부릅니다. 이처럼 아합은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인간적인 이익을 따랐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를 자기의 정치적인 성과로 삼았습니다. 외교적으로는 성공했을지 몰라도 영적으로는 실패한 것입니다. 인간의 지혜로는 합리적으로 보였을지 모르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눈에는 불순종이었습니다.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후에 사람들은 두 갈래 길 앞에 서게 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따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길이고, 다른 하나는 자신의 영광으로 삼으며 자신의 이익을 쫓는 길입니다. 우리는 어떤 길로 나아가야 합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순종과 믿음의 길로 부르시며 승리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주권을 드러내는 삶을 살기를 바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헛되이 하지 않고 우리의 삶 전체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합니다. 우리는 마치 우리가 무엇인가 이룬 것처럼 착각하지 말고 모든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끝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승리가 나의 능력으로 이룬 것이 아닌 친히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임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오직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